안녕하세요. 파노라마입니다. 오늘의 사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글쓰고 말하는 게 직업인 스물여덟 살 여자입니다. 이렇게 제 소개를 한 이유는 글 쓰는 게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헛헛하고 먹먹한 마음에 토커님들에게 조언을 구할 정도로 현재 제 상황과 마음을 잘 전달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어서입니다. 그동안 쌓아두었던 마음을 풀어놓자니 글이 길어질 것 같아 미리 양해의 말씀드립니다. 넋두리 같은 이야기지만 보시고 조언해 주신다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동갑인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전 언론사에서 일한 지 삼 년 차였고 그 친구는 졸업반 학생이었습니다. 그 친구가 여름 대기업 인턴 연수에 붙기 전까지 소소한 트러블이 많았습니다. 하나하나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회사 업무에 치여 잘 연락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 많이 서운했었습니다. 초반에는 저도 연락하려 노력하지 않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취재하고 글쓰고 마감에 넘기고 녹화하고 보고서 쓰고 정신없는 삶이라는 핑계를 댔던 것도 사실이고요. 남자의 바다와 같은 마음으로 이해해주길 바란 욕심과 억지를 부린 것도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출근한다, 야근한다, 퇴근한다 정도의 문자는 주고받았습니다. 마음이 열리는 시간이 필요했던 거겠죠. 잦은 야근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자기 선배들, 친구들을 아무리 둘러봐도 이렇게 야근 많이 하는 회사는 처음이라고 이상한 회사라고 하더군요. 제 일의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늦게까지 회식하는 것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취재 접대 자리가 늦게 끝나 열두 시에 힐튼 호텔에서 나와 택시를 타고 전화를 하자 이때까지 거기서 뭐 한 거냐, 이 시간까지 늙은 상사 옆에 앉아서 술을 마시다니 술집 여자 같다 라더군요. 호텔이라고 하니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호텔이 이상한 장소로 이용되는 것보단 비즈니스 때문에 자주 가는 분들이 더 많을 겁니다. 회식 자리에서 본인에게 연락하지 못하는 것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말이 삼 년 차지 팀에 신입이 들어오지 않아 말단입니다. 끝자리에 동기들과 앉아있으면 저도 편하게 연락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상사 옆에 앉아서 계속 핸드폰 들여다보며 상사분들 얘기를 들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저만 못하는 건가요? 본인은 취업하면 절대 안 그럴 거라더군요. 회식 중에도 꼭꼭 연락할 거라 다짐을 하던 모습이 생생합니다. 위의 이유들로 싸운 적도 여러 번 있었고 술집 여자 같다라는 말엔 정말 헤어지기 직전까지 갔었습니다. 모든 것이 아직 학생이니까 사회생활을 해보지 않았으니까 모를 수 있지. 너도 취업하면 날 이해하게 되겠지라며 스스로 위안하고 넘어가곤 했었습니다. 그 친구 대학생 할 때 아르바이트 한 번 안 해본 친구였기에 넌 그저 사회생활에 대해 모르는 것일 뿐, 단지 때묻지 않은 것일 뿐 사회를 바라보는 눈이 편협할 것이라 여기지 못했었습니다.
저에게 모든 신호를 주고 있었는데도 말이죠. 그러다 그 친구가 상반기 신입사원으로 백 퍼센트 전환되는 대기업 인턴으로 채용이 되었습니다. 저에게 많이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이제야 면이 선다고. 해주고 싶고 사주고 싶은 것도 많았는데 그러지 못해서 미안하고 못내 마음에 걸렸다고. 이런저런 비싼 선물에 대해 얘기하더군요. 괜찮다고 했습니다. 굳이 우기기에 정 그러면 속옷이나 사줘 하고 말았습니다. 에블린에서 속옷 세트 사봐야 오륙만 원 남짓이니까요. 그리고 전 선물에 대해서 기억조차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인턴이 끝나고 꽤 많은 금액의 월급을 받자 갑자기 돈돈거리기 시작하더군요. 절반은 어머님을 드리고 일부는 이 학기 등록금에 보태고 할머니 할아버지 내분 선물에 사촌동생은 할머니 세탁기를 바꿔드렸다는데 자긴 뭘 해야 하는지, 사고 나면 남는 돈이 없다느니. 치사하고 웃긴 육감일 수도 있지만 왠지 모를 감이 왔습니다. 아, 선물 사주기가 싫은가 보구나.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진 모르겠습니다. 선물에 대한 생각조차 안 하고 있었는데 제 무의식의 발로였는지 여자의 직감은 무서운 건지 월급턱이라며 밥 한 끼 사주고선 아무 말도 없더군요. 그리고선 친구들한테 월급턱으로 이삼십만 원씩 술값을 냈다는 얘기를 들으며 서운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뭐 친구들한테 얻어만 먹는 것도 미안했을 테니 내고 싶겠지. 본인이 여름 내내 힘들게 번 돈 자기가 알아서 쓰는데 내가 서운해하지 말아야지 하며 내색 않고 지내다 그냥 그렇게 서운한 감정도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형태이지만 비슷한 감정선으로 연결되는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일일이 열거하기엔 너무 많아서요. 지난 삼 분기, 사 분기 동안 그 친구는 취업을 위해 매진했고 저는 기다렸습니다. 진로를 결정하지 못할 때 당장의 기분이 아닌 먼 곳을, 먼 시간을 바라보며 논리적으로 사고할 수 있도록 바르게 끌어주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지치는 몸과 마음의 피로회복제가 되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여름에 취업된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더 좋은 곳을 위해 계속 취업 준비를 하는 그 친구가 멋져 보이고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지원한 회사에 전원 합격하더군요. 그 또한 멋져 보이고 자랑스러웠습니다. 힘들었지만 기다린 보람이 있구나. 이제 좀 더 안정된 연애를 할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물론 본인이 노력하고 잘해서 붙었겠지만 너 덕분이라며 항상 힘이 되게 옆에 있어주고 도와줘서 고맙단 말에 뭉클했었지요. 일월부터 이 주간 연수를 받고 첫 출근을 하던 날부터 뭔가 좀 이상했습니다. 연락도 뜸하고 어딘지 모르게 멀어진 듯한. 바쁜 것과는 별개입니다. 바빠서 못 보내는 것과 관심이 없어진 것은 알 수 있어요. 그러다 설이 지나고 나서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백화점에서 그 친구 생일 선물을 고르고 있는데 잠시 시간을 가지자는 문자가 오더군요. 기가 막혔습니다. 정말 갑자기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이더군요. 애써 구운 케이크를 들고 있는 제 손이 무색해져 길가에 버려버렸습니다.
그리고선 만나서 그 친구 마음을 들었습니다. 한 달 정도 고민했다더군요. 취업을 하고 나니 주위에서 지금 만나는 사람과 결혼할 거냐 자꾸 묻기도 하고 본인도 이제 결혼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았답니다. 그런데 전 아니라더군요. 확신이 안 선답니다. 성격이 너무 다르고 종교도 안 맞고 정치적 성향도 안 맞아서 결혼할 자신이 없답니다. 그리고 자꾸 저한테 미안하게 되는 상황이 많아져 미안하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게 되는 자신이 너무 한심해지고 짜증나더랍니다. 다 술 먹고 연락 안 되고 굳이 괜찮다는데도 본인이 우겨서 한 약속을 안 지키는 이유들이랍니다. 자기는 그렇게 한 말이 아닌데 제가 오해해서 듣는 게 반복되다 보니 그게 너무 힘들다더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투정이었는데 그 친구는 오해해서 듣는다고 느꼈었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니 항상 이런 식이었습니다. 제 마음이 어떻다, 이래서 서운하다, 자세히 설명하면 이렇게 해주길 원해 라고 얘기하면 아니 난 그게 아니라 내가 바빠서, 내가 아팠어서. 그리고 그 친구 집이 독실한 개신교 집안입니다. 전 천주교고요. 작은 아버지 중에 목사가 계시고 할아버지 아버지 모두 장로라고 하더군요. 지독한 개신교 신자인 할머니가 널 받아줄까 걱정이랍니다. 이 부분 저도 힘들었어요. 아버지께서 교회에 천만 원, 이천만 원 내시는 건 보통이더라고요. 그리고 제 진보적인 제 정치적 성향도 보수파인 자기네 집에서 부딪힐 거랍니다. 하지만 아직 절 좋아한답니다. 너만큼 자기를 좋아해줄 사람도, 너처럼 경제관념 바른 사람도, 너처럼 개념 있는 사람도, 너처럼 조건 좋은 사람도 다신 만나기 힘들 거라는 걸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신입사원으로 교육받으며 새벽부터 저녁까지, 토요일까지 일하는 게 너무 힘들고 피곤한 것이 너에게 든 생각에 전가가 된 것일 수도 있답니다. 자신도 어떤 마음인지 모르겠다고 하더군요. 배신감이 물밀듯 밀려왔습니다. 작년 여름 비슷한 문제로 부딪혔을 때 난 일찍 결혼할 마음이 있는 건 아니지만 결혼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닌 사람과 쉽게 만나고 헤어질 수 있는 나이가 아니다. 진지하게 생각해봐달라. 아직 넌 학생이라 이 모든 게 부담스러우면 조금 더 생각해보자 라고 했더니 자기가 너에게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그 말에 다신 의문을 제기하지 않으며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본인의 진로가 정해지고 앞가림을 할 수 있게 되자 저에게 이런 이별을 통보한다는 것이 너무나 몸서리쳐지게 아팠습니다. 정말 죽도록 배신감이 들더군요. 조건 좋은 선자리, 소개팅 자리 뭐 전부 내팽개치며 그 아이만 바라보았던 제가 한심했습니다. 부담 주지 않으려 일부러 떡볶이 해장국이나 찾아 먹던 제가 바보 같았고 비싼 밥집은 쳐다도 안 보던 제가 미련했습니다. 이제와 하는 얘기지만 그 친구가 그러더군요. 그게 자기를 배려하는 건 줄 모르고 그냥 얘는 비싸고 이런 거 안 좋아하고 잘 모르는 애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어쩜 이렇게 생각이 짧을까요?
마마보이 같다 생각했지만 엄마와 사이가 좋은 것뿐이라 좋게 생각한 제 자신도 바보 같았고 취업하고 나서 기뻐했던 제 자신이 정말 멍청하게 느껴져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힘이 드는 건 헤어져야 하는 걸 알면서도 당장 마음이 힘든 것이 두려워 그 아이를 놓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가 지금 당장 결혼 생각이 없다면 일단 결혼 생각은 미뤄두고 지금 서로 좋은 마음만 가지고 만나자는 그 친구의 말에 동의는 했으나 이제 제 마음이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예전처럼 밝게 그 아이를 바라보고 사랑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어지는 게 두려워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제가 한심합니다. 인생 선배님들, 언니 같은 마음으로 정신 차리게 따끔한 조언 한마디 남겨주세요. 답을 알고 있는데도 결정하지 못하는 바보 같은 동생을 위해서요. 이어서 후기가 있습니다. 벌써 이월 중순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입샘추위를 시작하는지 다시 추워지고 있네요. 오늘 제가 다시 글을 쓰는 이유는 예전처럼 힘들어서가 아니라 잠시 지나가는 글로나마 제게 큰 힘을 주신 분들께 잘 지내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 글 이후 많다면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멋있는 척, 쿨한 척, 토커님들께 지려밟고 오겠다 호언장담했지만 사실 그 친구와 생각보다 깨끗하고 고고하게 헤어지지는 못했습니다. 너무나 어이없는 말을 들었고 그 말마저 차마 넘기기엔 제 아량이 태산처럼 높지 못했습니다. 저는 유치원 무렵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인생에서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엄마는 모진 세월 속에서 단 한 번의 흔들림도 없이 세상 온갖 굳은 일을 하시며 강건하게 두 딸을 지켜내신 분입니다. 두 딸이 모두 올바르게 성장하여 사회적 지위와 안정된 삶을 보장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용돈 받기 싫다, 부담되기 싫다, 내가 가진 이 집 모기지론으로 쓰며 살 테니 엄마 거둘 걱정 말아라. 유산이 없을 수 있을지언정 빚 또한 없을 것이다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그러더군요. 너와의 결혼에 확신이 없는 이유 중에 다른 하나는 너와 결혼하고 난 뒤 혼자 계실 너희 어머니가 걸린다 라고요. 정말 마음에 걸리는 것이냐? 혹여 우리 엄마가 부담되는 것이냐? 그래서 너가 모셔줄 것이냐 물었습니다. 그건 본인 부모님께서 절대 허락 안 하실 거랍니다. 모셔달라 한 적 없습니다. 우리 엄마 신경 써달라 한 적도 없습니다. 옛 기억이 떠오르더군요. 사귀기 전 그 친구가 제게 호감을 갖고 있는 것을 안 그날 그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난 아버지가 계시지 않는다. 이게 너 마음에 걸린다면 난 순순히 물러나겠다. 이런 거 숨겼다가 나중에 큰일이 되길 원치 않는다. 그리고 미리 너에게 말해주는 것이 너에 대한 예의다. 진지하게 고민해라 라고요. 본인은 그런 것은 신경 쓰지 않으며 우리 부모님도 그런 걸 신경 쓰는 분들이 아니다 하더군요. 그리고 던진 그 폭탄 같은 말.
제가 갖고 있는 유일한 상처이자 트라우마를 아주 대차게 건드리는 그 아이에게 대놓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부모님 두 분 다 살아계시거나 아예 없는 사람 만나라. 지금까지 우리 엄마 혼자 살 걱정까지 하느라 얼마나 고생 많았냐. 미안하다, 좋은 사람 만나라 라고 했더니 기분 나쁘니 막말하지 말라더군요. 대체 무엇이 막말이냐 물었습니다. 부모 없는 사람 만나라는 게 막말이냐. 어찌 그것이 막말이 될 수 있느냐. 부모 없는 사람이 죄인이더냐. 부모 없는 것은 자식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너의 그런 편견이 나 같은 혹은 홀로 힘들게 살아온 사람들을 멍들고 아프게 하는 것이다. 정말 그만두자. 라고. 이런 놈을 좋아했던 사실이 부끄러웠습니다. 이 정도의 인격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자기도 지치니 그만두자더군요. 오해해서 듣는 제가 너무 힘들답니다. 자긴 정말 그저 우리 엄마가 걱정돼서 한 말뿐이라더군요. 너와의 결혼을 생각해보니 성격도 종교도 정치적 성향도 맞지 않아 힘들다. 그리고 어머님이 혼자 계실 것도 걸린다 해서 그 말을 아, 이 친구가 우리 엄마를 이렇게 걱정하는구나 라고 들을 사람이 세상 천지 어디 있겠습니까? 또한 본인이 의도한 열 마디 말의 의미 중 세 마디 이상을 상대방이 제대로 못 알아듣는다면 무조건 상대방 문제가 아니라 내가 말하는, 표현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가 되짚어보는 것이 성숙한 인격체가 할 수 있는 행동 아닌가요? 그 친구가 진정 우리 엄마를 걱정해서 한 말이었다 한들, 내 자격지심에 곡해해서 들었다 한들, 그 자리에서 상대의 아픈 곳을 그런 식으로 건드리는 것은 이해할 수도 이해해줄 가치도 없는 것이라 생각이 들어 이젠 정말 그 친구에게 조그마한 미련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전 지금 연애 중입니다. 헤어진 지 얼마나 되었다고 다른 사람을 만나느냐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친구와 다른 모습에 반하여 지금 이 사람을 객관적으로 보고 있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저 또한 제 자신에게 의구심을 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닌 것 같습니다. 어느 분의 댓글처럼 이렇게도 희노애락을 느끼는 부분이 같은 사람은 처음일 뿐더러 사려 깊고 배려 깊고 존중할 줄 아는, 하지만 대범하고 올곧은, 더불어 가장 중요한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점, 그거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능력은 진정 신이 있다면 제게 주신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간 마음고생 많았다고요. 그리고 그 친구에게 정말 고마운 마음도 들더군요. 그 친구가 아니었다면 지금 이 사람을 만나지 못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친구가 아니었다면 지금 이 사람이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알지도 알아보려고도 하지 않은 채 외향적인 조건 하나로 등을 돌렸을 것 같습니다. 혹시 오해하실까봐 단지 키가 좀 작을 뿐. 사람을 마음으로 보는 법을 배웠고 진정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가 진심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옆에 계신 분의 마음씨에 반해 제 마음의 벽이 허물어졌다는 말씀을 드리며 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은 사랑으로, 사람도 사람으로 잊어야 한다죠. 토커님들이 아니었다면 아직도 예전 그 친구에게서 허덕이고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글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서도 아픈 마음 다 잊으시고 무탈한 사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파노라마였습니다.